네, 여기는 지금 달곰이 곰취를 심어놓은 밭인데요. 제가 사실은 그저께 심었어요. 근데 그날 정신이 없이 그냥 심기만 하다 보니까 동영상을 찍지 못해서 그거 다시 이제 동영상을 찍고자 왔습니다. 달곰이 곰취라고 처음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사실은 처음 들어봤어요. 원래는 곰취를 심으려고 했는데 이 화천의 그 이기자 농원 하시는 그 사장님하고 통화를 하다 보니까 곰취는 2년, 3년 후에 아니면 뭐 후년에 그 수확이 가능하고, 사실 뭐 그렇게 환경도 조건이 안 좋고 해서 그 뭐 해발 100, 1000m? 뭐 이런 데가 잘 되고, 이런 평지 같은 주말 농장이나 아니면은 뭐 저처럼 이렇게 포도나 다래 농사를 하면서 그 밑에 뭐 심기에는 조금 부족하더라고요. 근데 이 달곰이 곰취라고 하는 것은 아무데나 다 키워도 오래 심어서 지금이 봄이죠. 봄에 심어서 한 여름이나 아니면은 뭐 한 가을쯤에는 수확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게 씨앗으로도 엄청 잘 번지고, 그 다음에 촉수도 엄청 많이 늘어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건데, 이 달곰이 곰취라는 게 사실은 저도 생소해요. 생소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심어보시면 어떨까 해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심는 방법은 우선 이제 달곰이 곰취를 보여드려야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네. 예, 일반 뭐 곰취나 아니면 이런 거하고 아니면은 뭐 쑥부쟁이 뭐 기타 등등 이런 거들하고 거의 흡사한데 뿌리는 곰취하고 거의 비슷해요. 응? 요거를 심는 방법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팝니다. 파고 요거를 묶고 흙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 흙을 집어넣고 요 촉이 보이죠? 요 촉이 보이는 상태에서 꾹꾹 눌러주시고 1cm를 덮어요. 1cm를 덮고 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간격은 30cm나 50cm 좌우로, 제가 봤을 때 50cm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수확을 하려면 이게 발을 밟고 다녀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러면 공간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또 많이 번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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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심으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처음 심어보는 거라 확신은 없는데 잘 된다고 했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